2023년 3월 7일 후아유 우르신학교 새벽 말씀입니다. 창세기 9장 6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으니 사람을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이 너도 미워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형제 자매를 미워하면 하나님이 나 생명의 향기도 미워한다. 나 생명의 향기는 이제 하나님의 형제 자매를 미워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 저는 참으로 많이 사람을 미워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니 당연히 미워해도 된다 생각하는 때도 있었습니다. 시기심으로 남을 정죄, 판단, 미워했습니다. 그냥 싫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미움이 죄인 것임을 알면서도 그것을 내 마음에 그대로 넣어놓고 그냥 한 몸인 것처럼 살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의 이 병든 마음과 육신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미움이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고 그것이 살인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겨 더 이상 남도 죽이고 나도 죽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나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자카르의 주인공입니다. 바라크.